안녕하세요. 플러피 레코즈의 설기씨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구독자님이랑 전 회사 동료분에게 받은 선물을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며칠 전에 책상 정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서 desk organizer를 샀는데 너무 짐이 많아서 정리가 잘 안 된다고 커뮤니티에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. 짠! 이게 정리를 한 건데 했다고 <laughs> 해도 되는지 조금 의아하긴 하지만 원래 이렇게가 한 층이거든요. 요거를 3층으로 쌓고 여기도 3층, 그리고 이쪽은 제가 마트에 보관하고 있는 게 너무 정리가 안 되고 요렇게 요 다이소 보관 케이스 요렇게 들어있거든요. 여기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얘를 정리해놨습니다. 드디어 이제 정리가 돼서 간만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요 위에 거는 제 퇴사한 회사 동료분께서 제가 요 영상 찍고 다꾸하고 할 때 사용했으면 좋겠다고 보내주셨어요. 오늘 언박싱 하면서 다이어리에다가 스크랩도 해주고 같이 한번 써볼게요. 바디가 투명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요거는 리필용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요거는 제가 최근에 테무에서 할인해서 8,000원인가 7,000원인가에 주문한 다이어리인데 내부 속지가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속지 용지를 다 재단을 따로 해서 이렇게 트레이싱지부터 다양한 용지를 내지로 이렇게 넣어놨어요. 일본에서 구매했던 그 디자인 페이퍼들 그런 것들도 이렇게 넣어본 건데 조만간 이 다이어리 속지 셋업하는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지금 쓰고 있는데 마침 또 잘못 써버렸네요.
이렇게 세 가지 색상인데 너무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이 플러피 레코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봐주신 구독자님인데요. 연분이님입니다. 연분이님이 캘리그라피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이세요. 되게 힘이 되는 그런 응원이 되는 문구들 캘리그라피로 매일매일 올리시는데 저 혼자만 보기가 너무 아까워서 <laughs> 이렇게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전에도 한번 요런 키스컷 마테들만 따로 약간 앨범에 담아서 보내주신 게 있었는데 너무 많은 종류가 들어있어서 깜짝 놀랐었거든요. 여전히 마테를 사랑하시는 연분이님. 자, 일단 박스에서 좀 꺼내줬고요. 요 마테도 너무 귀여운 <laughs> 클립으로 찝어서 보내주셨어요. 아이고, 약간 그 키링 같은 느낌의 키스컷 마테인가 봐요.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. 저는 요게 뭔가 했는데 제가 문구 판매할 때 덤으로 넣어드리라고 해외 마테를 소분해서 넣어주신 것 같거든요. 저의 덤까지 챙겨주시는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혹시 이 덤을 먼저 써도 될까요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저에게 주는 덤으로 한 장씩만 사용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연분이님. 아니 근데 이 마테를 진짜 많이 주셨어요. 한 종류마다 진짜 많이 주셔서 이렇게 다 주셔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뒷페이지에다 이것도 스크랩 해놨습니다. 그 다음은 여기가 뭔가 클립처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. 너무 귀엽네요. 그거는 체크리스트?
뭔가 내부가 생각보다 도톰하니 많이 들어가는 다꾸템 파우치로 딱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연분이님도 잘 쓰고 계시는 Made by A6 사이즈 노트. 뭔가 요 분홍색 퍼가 이렇게 이미지가 되게 포근해 보이고 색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오, 종이도 되게 도톰하고 딱 제가 완전 좋아하는 느낌이에요. 제 다음은 스크랩 다꾸는 여기다가 해야겠어요. 미사용돼서 깨끗한데 버려지기에 아까운 지류들을 모아서 만들어진 제품이래요. 이렇게 한마디씩 붙여주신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메모지도 색깔이 좀 다르게 다 써주신 게 너무 연분이님스럽다고 해야 되나? 그 와중에 글씨까지 너무 예뻐서 다 스크랩하고 싶을 정도로. 요건 알리에서 구매했던 건데 요걸로 살짝 재활용한 거라 약간 이렇게 작은 요런 얼룩 같은 게 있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분위기도 연분이님이 이번에 노트를 정말 많이 보내주셨어요. 이건 넣을까 말까 하다가 날짜 무시하고 스크랩북으로 또 막 다이어리로 쓰시라고 넣어요. 이게 <laughs> 메인이었는데 아마 제가 지난 연말에 다이소 이제 다이어리들 소개해드리는 영상에서 저는 날짜가 들어가 있는 다이어리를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고 한번 이야기를 영상에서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날짜형 다이어리를 잘 안 쓴다는 말에 고민하셨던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 다이어리를 뚫어서 너무 예쁜데요? 헉, 뭐야. 이 안에 이렇게 이런 약간 도톰한 페이퍼들이 같이 들어있고요. 너무 예뻐요. 요 내부도 이렇게 영화 필름처럼 돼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. 다음 두 가지는 루카랩인데 요거 제가 너무너무 잘 썼던 루카랩 다이어리예요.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들어있고요. 와, 근데 이 사이즈가 진짜 독특해요. 세로는 A5보다 조금 더 긴데 가로는 되게 얄쌍하거든요. 이 뭔가 독특한 이 길이감이 되게 마음에 듭니다. 내부도 상당히 깔끔한데 용지도 딱 제가 원하는 도톰한 두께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몬스테라 할핀을 꽂아서 데코하는 영상을 예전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다이어리거든요. 진짜 깔끔하고 좋아요. 제가 썼던 건 같은 모델의 만년형이었는데 이게 이 칸도 되게 널찍해서 사용하기가 진짜 좋거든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약간 요런? 마지막으로 이렇게 너무 예쁜 캘리그라피를 써주셨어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엽서도 너무 예뻐요. 요 링이랑 집게도 너무 예뻐요. 투명 링도 보내주셨네요. 그리고 제가 평상시 거의 웹툰에 미쳐 살거든요. 근데 약간 이런 웹툰 느낌 같은 게 이런 마트에는 어디서 구매하신 건지 너무 예쁩니다. 오, 이거 뭐예요? 너무 귀여워. 스티커 칼선이 난 상태로 돼 있네요.
이 스티커 라인 부분이 뭔가 도톰하게 올라와 있는 느낌이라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는 캔디에이드 체크. 지금 보니까 칼선이 있는데 이렇게 약간 다이컷 마테인가 봐요. 이런 다꾸템 서로 막 나누고 교환하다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저도 몰랐던 제 취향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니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이것도 다 이렇게 뭔가 요 선이나 요런 게 약간 오돌토돌한 질감으로 돼 있어서 진짜 독특하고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전 회사 동료분이 보내주신 너무너무 예쁜 펜도 한번 사용해보고 연분이님이 보내주신 것들도 이렇게 스크랩 해보면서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재미있게 즐겁게 언박싱 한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해보고요. 또 다음 영상은 제가 4월 다이소 신상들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다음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